이어서 피카츄와 쥬리비안의 여행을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밖으로 나오니까 또 누가 오나 보네. 아니네요. <laughs> 피카츄가 쥬리비안에게 말을 건데, 스피릿, 나는 어젯밤에 우리들의 이야기한 걸 잘 알아. 하지만, 하지만 어서 가서 블래키와 에스, 블래키와 그 에브이에게 제일 먼저 대화하도록 하자. 나는 그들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큼 그들을 돕고 싶다고 말해주고 싶어. 내 생각에는 그들이 아직도 스완나 부인의 호텔에 있을 거야. 어서 가도록 하자. 그렇다면 일단 그 던전에 나가기 전에 어, 포스타운에 돌아가지고 그 호텔로 먼저 들어가야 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포스타운으로 왔고요. 일단 그 스완나 부인의 호텔로 들어가 볼게요. 이 층에 있었던 걸로 아는데, 어, 피카츄가, 엥? 어? 에, 블래키하고 에브이가 없네요. 그들은 여기 없어. 그들이 벌써, 정말로 벌써 떠난 건가? 스완나 부인은 그들이 어디로 갔을지 잘 알고 있을 거야. 그러면 일 층으로 다시 내려가지고 여기 카운터 앞에 가야겠네요. 뭐, 뭐라고? 블랙, 블래키와 에스, 그 블래키와 에브이, 그들은 언덕 위로 올라왔어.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그게 정말로 좋은 생각이었던 것 같은걸? <laughs> 어, 그래. 그들은 아직도 어, 건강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들이 그 바람 쐬러 나가는 건 괜찮을 거야. 하고 해가지고 저도 블-, 블래키와 에브이를 따라서 언덕 위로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언덕 위로 올라왔는데, 아! 저기 있다! 블래키와 에브이. 어, 비리디온과 <laughs> 대화하고 있었네요. 어, 우리들이, 어, 아, 이제 그 일어나서 움직이는 게 괜찮아? 나는 나온, 나도 블래키와 에브이가 걱정이 되었는데, 하지만 그들은 정, 괜찮은 거, 이제 괜찮은 것 같아. 그래, 우리들은 괜찮아. 어, 그 너희들 덕분에 정말로 기분이 좋다고. 하지만 우리들은 그냥 누워있을 순 없었어. 우리들의, 아, 우리 계속 누워있으면 우리들도 우리들의 기력이 떨어질 거니까. 어, 그나저나, 어, 그나저나, 아, 우리들은, 우리들은 우리의 조사를 그 거의 다 완료했어. 거의 다 도달, 자신들의 목적에 거의 다 도달했다 하네요. 정말로. 그렇다면 듣기 좋아, 듣기 좋, 좋구나. 사실로는 우리 오늘 우리들의, 우리들이 너의 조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온 거야. 스피릿과 나는 어젯밤에 서로 대화를 했었어. 그리고 우리들은, 음, 우리들을 너의, 너, 너희 두 명, 너희 두 명을 돕, 돕고 싶었지. 뭐, 뭐 어떻게 생각해? 우리들이 아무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아, 만약에 우리들이 너의 길에 방해된다면 그냥 방해된다고 말해도, 말해줘도 괜찮아. 어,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나는 그런 걸 생각하지 않고 있었어. 나는 신나. 사실로는 네가 도움을 준다 하니까. 그렇다면 뭐, 무엇이야? 진, 사실 진실로는 우리들도 어젯밤에 서로 이야기를 했었어. 그리고 음, 우리들은 너에게 무엇을 하나 물어보고 싶었어. 그게 뭐야? 그래, 그거에 대해서 어, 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한데 너희들 팀에 너희들 파라다이스 함께해도 되겠니? 엘리트 팀을 함께한다는 그 말 말이야. 어, 블래키하고 그럼 에브이도 던전에서 사용할 수 있나 보네요. 정말로? 너는 우리들의 팀, 아, 팀에 끼, 끼고 싶다고? 그래, 맞아. 당연히, 어, 아, 다 너희들이 한 것에 대해 보답하고 싶지. 하지만 그게 그 이유만, 이유뿐만이 아니야. 우리들은 너의 힘을 우리에게 빌려줄 수 있, 있는지 그걸 기대하고 있었어. 우리들의 꿈에 도달하기 말이야. 만약에 우리들이 엔터 카드들을 완벽하게 만들 수, 완벽하게 성공시킬 수 있다면 우리들이 마그나 게이트를 불러낼 수 있을 거야. 스피릿 그리고 피카츄, 우리들은 우리들은 어, 너희가 우리들과 함께 거대한 빙판으로 갔으면 해. 뭐라고? 모든 <laughs> 포켓몬이 갑자기 나오네요. 엘리트가 어, 그 블래키와 에브이와 함께 마그나 게이트를 뚫, 뚫어서 위대한 빙판으로 간다고? <laughs> 누워도 누워 아저씨도 엿듣고 있었네요. 다 엿듣고 있었구나. 어, 모두 다 엿듣고 있었던 거야? 정말로 너희들이? 어, 우리들은, 우리들, 아, 우리들의 연구를 거의 다 끝냈어. 그래서 우리들이, 우리 두 명이 그건 정부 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위대한 빙판은 아직도, 파- 그, 아직도 많이 베일에 쌓여져 있어. 결국에는. 우리들은 거기 그곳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몰라. 만약에 우리 두 마리가, 두 명이 그냥 무작정 갔다면, 우리들이 다시 돌아올 줄도 모르고, 하지만 우리들과, 우리들이 엘리트 팀과 같이 있으면 우리들은 걱정, 걱정 하나 없이 그 빙판 연구에 어, 더욱더 몰두할 수 있을 거야. 나는 너희들 모두에게 이게 불편이 될 수도 있겠지만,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어, 너희, 너희들은 이미 너의 꿈을, 너의 모험을 따라가느라 바, 이미 바쁠 거야. 하지만, 아니, 상관없어. 우리들은 너희들이 우리 팀에 껴도 좋아. 스피릿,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대, 좋았어. 좋아, 좋았어. 너, 너는 정말로 그 위대한 빙판에 가게, 갈 수 있게 되었구나. 어떤, 어떤 거대한 그 모험이 너희들을 기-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을까? 그냥 생각하는 것만, 것뿐으로도 소름이 돋아. 어, 아, 너, 너희들이 거대한 빙판에 가면 나는 내 일이 더 잘 되겠네? <laughs> 고뇰랭이 말하네요. 어, 그곳에는 정말로 많은 얼음들이 있겠지? 그렇지? 위대한, 이름이 위대한 빙판이니까 말이야. 나도, 나도 얼음으로 만든 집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 네가 아, 그 건축 재료에 사용 사용 잘 유용되게 사용될 어떤 재료들이 보면 반드시 나에게 가져오도록 해. 대장님, 저는 모두들에게 말하긴 그- 좀 꺼려하지만 어, 당신도 알듯이 아직 그들이 위대한 빙판에 간다고 결정하지는 않았어요. 뭐라고? 그래, 그렇지 않, 않니? 아, 내 뜻은 스피릿, 스피릿은 아직 아직 동의도 하지 않았다고요. 아, 그래서 너 동의할 거지? 그렇지 않니, 스피릿? 스피릿, 너는 분명히, 너는 분명히 아, 아니야 라고 할 생각을 하는 거니? 아, 하하하, 어, 진, 어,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어, 블래키님, 에브이 양. 당신도 알듯이 우리들의 이상한, 어, 스피릿은, 어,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곰곰이 생각을 하게 돼요. 헤헤헤. 그냥 일, 그냥 일 초만 저에게 주, 주시지, 주시지 않을래요? 일단 스피릿을 뒤로 끌고 갔는데, 이제 나를 잘 들어야만 해. 스피릿 알겠지? 위대한 빙판은 어, 모험가의 정말로 끝내 끝내 <laughs> 그러니까 궁극의 퀘스트야. 궁극의 모험이야. 아무도 아직 발을 디디지 못한 그런 땅이라고. 우리들은 그곳, 그곳에 무엇이 있는지 찾을 수 있는 처음 포켓몬이 될 수도 있어. 만약에 네가 모험가라면 너는 가야만 할 거야. 얼마나 그게 위험하, 위험하던지 말이야. 너는 가야 할 거야. 너는 우리 이 기회를 어, 버릴 순 없어. 알겠지? 기회를 저버릴 수 없단 거네. 에몬가가 <laughs> 완전 설득을 하려는데 가고 싶어서. 자, 잠시만. 나는 고민하, 고민하거나 걱정하고, 걱정하진 않았어. 어, 모든, 모두들 그냥 그들의 결과로 막 넘어가려고 하네. 그래서 나는 응이라고 말할 기회도 없었다고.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스피릿? 너 블래키와 에스, 에브이가 우리 팀에게 함께할, 함께하길 원해? 음, 어떻게, 뭐라고 말해야지? 블래키하고 에브이는 당연히 팀에 껴야 되죠. 당연해. 스피릿. 아, 아니오라 하면 뭐라 <laughs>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지만 전 에브이하고 블래키를 원해서 어, 그래 좋아. 그럼 결정이 되었구나. 에, 에브이, 블, 블래키, 너는 드디어 공식적으로 엘리트 팀의 일원이야.
우와! 우리 <laughs> 노구치가 신나하네요. 우리들은 이제부터 같은 팀에 있겠구나. 최선을 다하도록 해. 에브이 블래키. 정말로 새로운 팀 일원을, 일원이 있다는 게 신나지 않니? 어, 환영해, 너희 두 명. 고, 고마워요, 모두들. 저는 당신들이 저희들 받아들인 게 정말로 안심, 안심이 돼요. 고마워요, 모두들. 진짜로요. 하지만 내가 당신들의 팀에 우리들을 받아들이는 후에 이걸 말하기 좀 그렇지만 예전에 말, 말, 말씀드렸듯이 우리들은 저희들의 연구가 끝내는 거를 정말 가까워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우리들도 알아요. 저희들은 또 그 똑같이 느껴요. 결국에는 지금 우리들은 당신들의 연구에 집중하길 원해요. 당신들의 지금 그 팀원들과 함께 던전으로 나가거나 어, 의뢰들을 받지 않아도 괜찮아요. 고마워. 만약에 우리들의, 우리들이 연구를, 어, 그 완벽한 엔터카드를 만드는 연구를 마-, 끝낸다면 우리, 우리들은 당신들에게 먼저 알려주도록 할게요. 어, 우리들 모두에게 꼭 알려주도록 하세요. 알겠죠? 저도 하-, 보고 싶으니까요. 그 엔터카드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래요. 저는 그거를 그 보고 꼭 보고 싶어요. 곤율랭이 말하네요. 당연해요. 좋았어. 그렇다면 우리들 모두 게시판에 붙은 의뢰도를 끝내는 거에 뭐 집중하도록 하자. 그, 그렇게 하면 블래키하고 에브이가 그들의 연구를 끝내는 시간을 벌어주겠지. 그리고 그들이 엔터카드를 완성시켰을 때 우리들은 모두 함께 가도록 할 거야. 위대한 빙판으로 말이야. 그래 맞아. 라고 다 좋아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에브이하고 블래키가 팀에 같이 끼게 되었습니다. 지금 에브이하고 블래키하고 블, 그 비리디온이 함, 함께 얘기해보고 있는데 잠시 저도 얘기해볼게요. 내가 우리들이 끝내면 너희들의 곧바로 알려주도록 할게. 미안해. 우리들에게 좀 연구할 시간을 주지 않겠니? 에브이는 뭐랄까요? 블래키와 나는 엘리, 지금부터, 오늘로부터 엘리트 팀을, 엘리트 팀과 함께 할 거야. 어, 너희들과 같이 할 여러가지 모험들을 기대할게. 블레, 블래키는 이제 완벽히 회복이 된 것 같아. 우리, 이제 우리는 그가, 그의 연구를 끝내, 끝내도록, 어, 가만히 냅둬, 냅, 내비 두어야 해. 우리들은 그, 가서 몇 개의 의뢰들을 끝내도록 해야겠다. 라고 비리돈이, 비리디온이 이렇게 말하는데, 그렇다면 저는 그 여기서 이번 화 마치도록 하고요. 언덕 위에서, 아, 얘네들 앞에서 마쳐야겠다. 어, 수다 떨고 있는데 뒤에서. 아무래도 제가 한 일 회 두세 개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 그 스토리가 또 진행돼야, 진행될 것 같은데, 그럼 제가 또 일 회 여러 가지 끝내고 다시 녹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